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네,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드쯤 가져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이 장사 없는 무덤이 있는지라.
함께합니다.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요 또 무덤이 가까움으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갑니다. 이 시간 오셔서 말씀하여 주심으로 우리 심령 안에 주님의 말씀이 깊은 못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진리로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부활의 기쁨을 찾으라 하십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죽은 자처럼 살아가던 인생이 살아나고 또 낭만 가운데서 일어서시고 좌절 가운데서 회복되시고 또 말씀으로 새로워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인생 가운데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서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됩시다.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됩시다. 아멘. 그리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이 시신을 무덤에 장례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으로 죽으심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일이 아니었습니다.
태초의 인류의 조상이었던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하나님의 구속 계획과 섭리에 따라서 계속해서 시대를 따라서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구속 사역의 성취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하나님의 구속 사역의 성취로 이루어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감사하지 못합니다. 또 예수님의 무덤에 장사되는 것만 보고 슬퍼하고 낙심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십자가에 고난 당하신 것을 깨닫고 자신의 죄를 회개할 생각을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한 로마 군병들을 나쁘다고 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이 묻혀 이 묻혀있는 무덤을 두고 이제는 끝났구나. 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푸는 것 같더니 거봐라. 별거 아니었구나. 여러분 다 끝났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절망적인 순간에도 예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나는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했고 또 고백을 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왜 그래야 되느냐? 예수님은 무덤에서 끝날 분이 아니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무덤에 내려가셨지만 그 무덤에서 부활을 잉태하시고 부활의 새벽을 기다리시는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럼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무덤에서 부활의 기쁨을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의 무덤에서 부활의 기쁨을 찾게 하시려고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또 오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가운데 주시는 삶의 방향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찾으려면 가장 절망적일 때 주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절망적일 때 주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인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인류 구속 사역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체포당하셨습니다. 주님이 여러분 능력이 없어서 그들에게 체포당한 거 아니에요? 주님이 여러분 또 아무것도 아닌 우리처럼 일반적인 사람의 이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체포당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죄가 있으셔서 체포당한 것도 아닙니다. 자, 근데 자발적으로 체포를 당하시고 대제사장 안나스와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죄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채찍질을 하고 놓아줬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놓아주려고 했지만 예수님을 놓아, 놓아, 놔주면 로마 황제에 대한 충성이 아니라고 유대인들의 이 말 한마디 때문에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의 죽으심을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는 장엄한 선언을 하심으로 인류 구원을 위한 자신의 대속 사역을 성취하셨던 것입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기에 시끌벅적했던 이 골고다 언덕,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모든 사람들은 다 떠나가고 그 골고다 언덕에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만 보일 뿐, 슬픈 정적만 흐를 뿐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도망갔습니다. 요한과 몇몇 여인들만 그곳에 있으면서 슬피 통곡하는 통곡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죽인 예수님을 보며 사람들은 이젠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어떻게 우리나라를 좀 구원해 주려나, 어떻게 좀 우리를 먹여 살리려나 하던 희망을 다 버리고 예수님의 곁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고 따르던 사람들이 가장 절망적인 슬픔, 슬픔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가장 절망적인 순간입니다.
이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순간이에요. 내가 주님을 몇 년을 따랐는데 주님의 말씀이면 내가 무엇이라도 하겠다고 했는데 이런 순간에 용기를 갖고 나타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본문 삼십팔 절 말씀에 아리마대 요셉이라, 요셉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아리마대 요셉은 어떤 일을 했다고 했습니까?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가도록 요구를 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사형 선고하여 죽인 장본인인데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구한다는 것은 엄청난 위험 부담을 갖는 거예요. 빌라도의 반대편에 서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가 생명을 내놓겠, 내놓겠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이런 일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들도 숨죽이며 도망간 이 가운데서도 공회의원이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이런 위험을 무릅썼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용감하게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가겠다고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삼십구 절 말씀에 전에 몰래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여러분 앞부분에 보면 니고데모가 있어요. 근데 이 니고데모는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밤에 몰래 찾아왔던 사람이었는데 이번에는 공개적으로 귀한 몰약과 그리고 침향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장사 지내는 것을 적극적으로 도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 두 사람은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장차 있을지도 모를 자신들의 불이익과 위험을 무릅쓰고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아무런 유익과 소망을 찾을 수 없다고 모든 사람들이 버리고 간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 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자기들에게 달라고 빌라도에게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위기 가운데서 박해가 있다고 할지라도, 환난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풍파가 있다고 할지라도, 내 생명에 위험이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찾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믿음을 정의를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 속에 감춰져 있던 그 믿음의 색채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고난 앞에서 절망하고 좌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참된 믿음의 사람이라고 본인이 스스로 자부할 수 없을 거예요. 참 믿음의 사람은 고난을 당할수록 예수님께 나갑니다. 참 믿음의 사람은 고난을 당할수록 기도합니다. 참 믿음의 사람은 고난을 당할수록 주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고난을 당할수록 여러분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고난을 당할수록 자신의 문제를 여러분 주님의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고난을 당하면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그리고 저주합니다. 분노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더 멀리 떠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믿음의 기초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려울수록 모든 사람들이 이제 끝이 났다고, 이제는 안 된다고, 이제는 절망이라고, 이제는 아무것도 바라볼 것이 없다고 말한다고 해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지 않았느냐고, 더 이상 예수님께서 걸 소망이 없다고 이렇게 좌절할 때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왜 그래야 되느냐? 우리는 이성의 눈으로 볼 때는 그 예수님이 살아계시던 그리고 죽어서 무덤에 장사, 장사되어 내려갔든지 상관하지 말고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는 것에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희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새 소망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새 생명의 은혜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좋은 궁궐이라도 예수님이 없으면 거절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무덤이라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곳이라면 주저하지 말고 여러분 선택하십시오. 절망이 엄습하더라도 우리가 있어야 될 곳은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곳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길과 진리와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음이라는 거, 그죠? 이 사망은요, 인류 최고의 원수입니다. 죽음 앞에서 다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포기합니다. 그래서 죽음 앞에서는 그 어떤 권력도 재물도 명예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인생 최대의 절망의 장소인 무덤, 그곳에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에 의해 예수님이 죽어 그 시신이 장사되어 누워 계십니다. 그러나 모든 인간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끝이라고 절망하고 포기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있어서 무덤은 또 다른 승리의 시작일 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 여러분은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심을 볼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 같이 용기를 갖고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내게 불이익이 온다고 할지라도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기를 기뻐하는 신앙생활을 하도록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유가 있죠. 왜 그러느냐? 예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에 주님께서 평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줘 조롱받고 채찍질을 당한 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나 제삼 일 만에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나사렛의 죽음 앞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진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시신이 무덤에 내려갔지만 계속해서 무덤에 누워 계실 분이 아니잖아요. 삼 일 만에 반드시 부활하여 일어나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은 모든 것이 끝이 났다고 생각할 때 주님과 함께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고 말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주님 곁을 떠날지라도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즘 어려운 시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다 어렵습니다. 교회들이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천 명이 모이는 교회에 칠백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것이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라고 하고 교회가 어렵고 성도들이 어려운 시기라고 할지라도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전히 주님과 함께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어 무덤에 내려가 장사되는 인간으로서 가장 절망할 수 있는 그 순간을 만났다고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하기를 변함없이 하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인생의 무덤을 많이 만납니다. 그죠? 인생의 무덤. 승승장구할 것 같던 그런 시기에 어떤 한순간에 꺾여서 인생의 무덤에 들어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가 하는 일이 안 돼서, 또 나와 관계된 사람이 나를 어렵게 함으로 관계의 문제로 인해서, 또 우리는 교회 문제로 인해서도 그런 일들을 많이 겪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무덤이라는 거, 우리 개인에게 찾아온 개인적인 절망의 순간, 낭망의 순간, 좌절의 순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이런, 이런 시기를 만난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주님과 함께하기를 변함없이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믿는 이 주님은요, 무덤으로 끝날 뿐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서 죽음 앞에 무서워 떨고 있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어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에게 지난주에 나눠드렸던 고난주간 동안 묵상하라고 나눠드렸던 여러분 묵상 부분에 부활절에 생각나는 이야기라고 잠자리와 애벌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평화로운 연못에 수채라는 벌레들이 사이좋게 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연못 밑바닥에 진흙에 뒹굴기도 하고 돌틈에 숨기도 하고 그리고 들풀 사이에서도 사이좋게 놀았습니다. 근데 언제부턴가 이상한 일이 생긴 거예요. 친구들이 물 위로 하나씩 올라가면 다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두려웠어요. 이 남아있는 친구들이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약속을 했어요. 그들 중 누구라도 먼저 물풀 줄기를 타고 물 위로 올라갔다가 이상한 일이 생기면 반드시 다시 내려와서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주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마리의 수채가 몸이 이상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꾸 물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른 친구들과 친구들이 그랬던 것처럼 두려움 반 호기심 반으로 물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생기면 꼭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한참 후에 올라온 물 위의 세계는 너무나 신비로웠어요. 그리고 그것은 너무나 넓었습니다. 그것은요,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세상을 넋을 잃고 바라보았습니다. 근데 몸이 이상해지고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몸 속에서 또 다른 몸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수채가 아니라, 이전의 수채가 아니라 전혀 새로운 동물이었습니다. 등에 날개도 달렸어요.
그때 어디선가 사람의 소리가 들리는데, 야, 잠자리다. 사람들이 소리 질렀습니다. 잠자리로 변한 수채는 이 신비한 사실을 친구들에게 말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는 물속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연못 위를 뱅뱅 돌며 돌아봤지만 옛날의 몸이 아니었어요. 그때 물속에 있던 친구 수채 한 마리가 보였습니다. 야, 수채야, 나야, 나, 나를 봐. 나는 이제 애벌레가 아니야. 이제 이렇게 나는 날개도 달았어. 난 잠자리로 변했어. 그러나 여러분, 친구는 듣지 못했습니다. 서로 말이 통하지도 않았어요. 하는 수 없이 잠자리는 멀리 날아갔습니다. 연못의 수채들은 또 한 마리 친구를 잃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사람이 죽으면 그것이 끝이라고 말합니다. 죽으면 그만이지 부활이 어디 있느냐고 예수쟁이들이 미친 소리 한다고도 말합니다. 만약 천국이 있다면 왜 그곳에 간 사람들이 소리를 하지 않겠느냐고 말합니다. 이것은 연못 속에 사는 잠자리 애벌레, 수채가 하는 말과 똑같아요. 깊은 연못, 이 좁은 연못, 진흙구덩이 속에서 그런대로 만족하게 살면서 더 넓은 세상, 더 아름다운 세상이 있는 줄을 모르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수채가 죽고 잠자리로 부활했을 때는 이미 옛날 친구들에게 그 기쁜 소식을 알릴 수 없는 것처럼 이 세상을 떠나 천국에 간 사람들이 그 신비의 세계를 우리에게 알리고 싶어도 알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이 이렇게 수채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고난주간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셨는지 모르지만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가운데 부활의 믿음이 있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부활의 믿음이 아니라 여러분 무덤 속에, 무덤 속에 장사 지냈던 예수 그리스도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 믿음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아직도 이 부활의 고백이 없습니까? 여러분 안에 주님이 죽으셨다가 살아났다는 확고한 믿음이 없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진정으로 믿음을 가진 자인지 아니면 내가 문자적으로 그냥 글을 읽는 자인지 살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었지만 무덤을 보고 슬퍼하지 말고 용기를 갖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부활의 믿음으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영원히 성도들과 함께 하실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 기쁨의 날입니다. 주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시고 우리의 생명도 함께 살아나는 귀한 날입니다. 오늘 이 기쁜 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여러분의 인생에서 나는 무덤 가운데 완전히 장사 지낸 이런 인생이라 그러면 좌절하고 낙망하고 실패하고 돌아설 수 없는 자리라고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 자리라 그러면 이 시간 부활의 신앙으로 일어나시고 회복되시고 새로워지셔서 여러분의 삶의 여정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늘 주님의 가장 귀한 은혜, 부활하시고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했던 평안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인생 가운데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놓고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